반갑습니다. 헌트코인 출발해 볼게요. 자, 드디어 김치 대장주 헌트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2월 말에 근접을 했고 2월 초부터 중순까지 비트 포함해서 우리 메이저 그리고 시장 주도 섹터 종목들이 전부 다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좀 조정을 많이 받았고 움직이지 못했던 친구들이 한 번쯤은 가주는 게 맞겠죠. 인간적으로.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2월 마지막 일주일 그동안 소외당한 종목들 그리고 김치코인, 잡코인들 이런 친구들 위주로 슈팅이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 잘 아실게요. 이런 친구들이 뭐냐면 시총이 작다 보니까 언제든지 세력이 원하면 며칠 만에 뭐 몇백 프로 올리는 거 일도 아니란 말이죠. 자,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요런 일주일간의 파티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대장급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이런 친구들 예를 들면 골렘 어제부터 시원하게 슈팅 나왔고 이어갈 종목들 찾아야 되는데, 자, 오늘 헌트코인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끝날 상황 아니죠. 며칠 이어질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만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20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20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1년 플랜, 우리가 23년도, 24년도 1분기는, 2분기는, 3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5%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10% 하락하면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50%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1000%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100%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1000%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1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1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대로 헌트가 이제 김치 대장주, 대표적인 김치 우리 뭐 밀크코인하고 헌트코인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사실 뭐 그런 거는 상관없이 단순하게 보더라도 그동안 소외당한 종목들 위주로 슈팅이 나오고 있다. 이 사실 자체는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만 따라오시면 되는 건데, 자, 우리 시총 말씀드린 대로 1000억대. 아이고 가볍다. 너무나 가벼워요. 너무나 가볍고, 자, 이제 주봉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납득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 자, 우리가 23년도 1월부터 해서 거의 200 후반대였거든요. 1월 200 후반대에서 보면은 그래도 100% 이상 오르긴 했어요. 100% 이상 오르긴 했는데, 자, 다 100% 오른 게 많이 올랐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전혀 아니죠. 다른 종목에 비하면 한참 덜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구간 잡아 드릴 때마다 그냥 이번 타이밍에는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비트는 이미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쉬어가는 게 맞고, 쉬어가는 동안 오갈 데 없는 자금줄들이 어디로 움직인다? 전부 잡코인들 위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한번 제대로 땡겨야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주봉 차트고, 자, 주봉으로 보시면 이제 한참 여러분들 여기 당일날 우리가 23년 2월에 아마 엄청난 퍼포먼스가 있었죠. 헌트코인이 당일 100% 슈팅이 나오면서 와, 김치 대장주다라는 명성을 떨쳤는데 그 이후에 한 번도 움직임이 없어서 지금 정확하게 여러분들 1년이 지났습니다. 자, 1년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보여줘야 되거든요. 뭐가 됐던 간에 한 번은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클 관점도 있고 1년 동안 오랜 시간 조정했기 때문에 이건 안 갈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목표가를 잡아보자면 우리가 일단 1차적으로 750원, 750원 돌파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자, 750원 돌파하면 바로 1000원입니다. 다음 1000원입니다. 1000원 돌파하면 이제 250원씩, 1250씩 이렇게 올려가시면 되겠죠. 1250, 1500, 1750 이런 식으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당일 하루만 해도 100% 쏘는 힘을 가지고 있는 친구다 보니까 사실상 여러분들 오늘도 100% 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진입하고자 한다면 적어도 만약에 내려갔을 때를 대비해서 추가 매수 한번 할 여부는 만들어 놓고 들어가는 게 좋다는 거죠. 자, 근데 어차피 상관없는 이유는 모든 매수 매도는 전부 우리 정보방에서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가장 안전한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고요. 가장 높은 가격에서 매도 잡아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따라 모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혼자 더 털리지 마시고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싹 다 잡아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리스크, 시장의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저는 생각을 했던 게, 자, 안전한 매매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당일 매매를 하자. 자, 당일 매매를 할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하냐면 손절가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5%로 짧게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관점이 있어요. 만약에 나 혼자 할 때는 이거 물리면 어떡하지? 덜컥 겁부터 나는데 저랑 함께하는 순간부터는 아예 물려봐야 마이너스 5% 대신 수익 나면 몇십 프로 먹을 수 있으니까 안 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이미 이기고 출발한다라는 거 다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율 위주로 매매가 안전하게 돌아가고 내 계좌가 차곡차곡 쌓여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다? 그냥 오시면 되는 거다. 이렇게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당일 매매다 보니까 좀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일 매매는 맞지만 제가 종목 선정하는데 10에서 40%씩 꾸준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딜 봐서 수익률이 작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오히려 수익률이 훨씬 더 잘 나온다고 보는 게 맞고, 특히나 파워레저처럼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 안에서는 제가 며칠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시원시원하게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채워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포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성입니다. 이 안전성을 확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대신 공격할 기회가 왔을 때는 확실하게 땡겨보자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나도 저렇게 안정적으로 하지만 기회가 왔을 때 몇백 프로 먹어보는 게 소원이라면 여러분들 7929-3904로 문자 보내주시면 자, 우리 정보방 초대해드리고요. 모든 과정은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자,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마음 편하게 오시면 되는 거고, 특히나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헌트코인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요 자료들만 잘 챙겨보셔도 여러분들은 향후 1년간 다른 자료는 아예 안 보셔도 됩니다. 자, 그 정도로 디테일한 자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루라도 빨리 오셔가지고 남들보다 앞서 나갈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 유튜브에 올리면 이런 자료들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챙겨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넘어오시는 게 좋을 겁니다. 헌트코인 말씀드렸어요. 하루에도 100% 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오셔가지고 남들보다 여러분들 많이 먹고 싶으시면 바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